식모 아님 그래서 차버림. 주말 내내 남친이랑 말다툼하고 이 시간까지 화가 나서 잠도 못 들고 있어요. 제가 너무한 건지 객관적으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이걸 친구한테 말하기도 하 창피해서 진짜. 저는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음슴체로 쓰겠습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올해 이십구이고 동갑 남친이랑 결혼 전제로 삼 년 연애 중이었음. 양가 뵙기 시작한 건 사귀고 일 년 정도부터임. 그동안 남친 부모님 전화나 찾아뵙는 횟수로 서운해하시고 그걸 또 그대로 전달하는 남친이었지만 넌 우리 부모님한테 연락하니? 한마디만 하면 입 다물었음. 한 번은 남친 부모님이 내가 전화 이 주 동안 안 드리는 것 때문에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신다며 헤어지자 한 적 있음. 바로 알겠다 했는데 다음날 집 앞에 찾아와 울며불며 미안하다고 매달림. 나도 참 병신인지 그 모질이를 다시 받아줌. 그 뒤론 나도 거리두며 지냈고 딱히 거슬리는 일 없이 만남. 근데 남친 누나가 결혼하고 임신했음. 애 낳으면 조리원에 있다가 남친 집에서 남은 조리 한댔음. 지금 애 낳은 지 한 달 됨. 근데 토요일에 남친이 하는 말이 본인도 일하고 있고 부모님도 일하고 있고 두 분이서 사업 중. 그나마 시간이 넉넉한 게 너 아니냐고 누나 조리 좀 해달라 함. 부탁한다고 해도 욕 나올 판국에 해달라니 크크크. 바로 개소리 하지 말랬음. 나는 가게 운영 중이고 거의 실장님한테 맡기고 오픈할 때 오후 두세 시경 출근, 마감할 때쯤 다시 방문함. 진짜 너무하다고 함. 너 우리 조카 태어났을 때 해준 것도 없지 않냐고 함. 왜 없냐? 결혼할 때 축의금 십만 원 해주고 애 낳고 남친 집에 왔을 때 애기 포대기 제일 비싼 거 선물해줌. 그리고 내가 딱히 뭘 해줘야 함? 니네 누나 고하냐고 뭘 남한테 받기를 원하냐고 따짐. 네가 내 남친이기에 난 적당히 해줄 거 해줬는데 말 똑바로 하라고 함. 내가 반박하면 눈알 굴리면서 기어들어 가듯이 말함. 이참에 누나한테도 부모님한테도 점수 따고 더 돈독해지지 않겠냐고 하는데 시험치니 점수 따게? 하 진짜 어이없음. 내가 친언니 쌍둥이 낳았을 때 조리 도와줬는데 세상에 그걸 들먹임. 아니 그거야 내 친언니고 내 첫 조카에다가 언니랑 나랑은 하루에도 몇 번씩 통화할 정도로 어릴 적부터 사이가 좋으니 그런 거고 니네 누나랑 비교할 게 되냐고 따짐. 진짜 치사하다고 진짜 너무 치사하고 속상하고 너무하담. 도우미 불러라. 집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니네 누난 시댁 없냐? 친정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시댁 가서 조리하라 함. 지 누나가 그건 곧 죽어도 싫다 했다 함. 그래서 지 가족들 얘기 나누는 중에 내 얘기가 나온 거임. 참나 어이가 없어서. 내가 너랑 결혼한 것도 아니고 니네 집 식모도 아니고 산후 도우미도 아니고 내가 미쳤냐고. 너나 네 부모나 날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런 말을 숨쉬듯이 아무렇지 않게 지껄이냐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잘됐다고 그만 헤어지자고 했음. 삼 년 사귀면서 처음으로 내가 헤어지자 하니까 아차 싶긴 한 모양임. 확실히 저 새끼가 아쉬운 게 더 많을 거임. 그러던가 말던가 난 헤어질 거임. 거머리 같은 새끼.